아. 이제 안 되죠.
예, 안 들려, 안 들려. 지진 않나. 저 영어 못하는데 한국말로 해석 좀 가능하세요? 위도우님?
저는 이걸 가졌다. 나는 정말 찾았다.
뭔 뜻이야?
내가 구해줄게.
뭘 찾아라? 어? 아, 위도우님 영어로 그러지 맙시다. 치사하게.
나는 뭘 치던지 해석할 수 있어.
넌
Bounce.
안녕.
루시우님 마이크 치진나요?
이거 선풍기 틀어서 그래요.
치진나요?
이거 <laughs> 잠깐만, 잠깐만, 마이크 끄고 있.
오케이, 오케이. 안녕하세요.
정의의
오케이, 오케이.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루시우 메르시? 좋겠지, 가자.
대시하게?
이제 안 되죠.
예, 안 들려, 안 들려. 지진 않나. 저 영어 못하는데 한국말로 해석 좀 가능하세요? 위도우님?
저는 이걸 가졌다. 나는 정말 찾았다.
뭔 뜻이야? 뭘 찾아라? 어? 아, 위도우님 영어로 그러지 맙시다. 치사하게.
나는 뭘 치던지 해석할 수 있어.
넌 한때 전설이었다.
근데 맞게 해석한 거 맞아요?
나는 병신이다.
의심스러운데? 아, 저거 해석 좀 해줘.
저는 병신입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저기 맨 앞에 가 있는 거 누구예요?
모르겠어요.
자리안가?
트레이서.
아닌데? 트레이서네?
트레이스, 트레이스. 진짜 뭐야 저거.
자리야예요.
저거 어디 위에 올라간 거죠? 아,
상대 겐지, 메르시.
트레 피, 아니, 메르시 피해래.
바스티온 있어요, 바스티온, 바스티온.
상대 바스티온 있대. 디바도 있어요. 나이스 위도우. 뒤에 겐지 돈다.
내 앞에 있어.
겐지 컷. 로드 아래쪽에 내려왔어요.
야, 호호호호호호호. 아, 씨발 새끼, 저거.
우리 아나 잘렸고 살짝 뒤로 빼야 돼요 이거. 너무 앞으로 나가지마. 우리 루시우까지 잘리면 안돼.
보자.
우리 펄스 빠졌고 뒤에 바스티온. 나 있는 쪽에 바스티온 얘들아.
바스티온 빠졌고 그랩 조심.
야, 바스 여기.
바스티온 루시우 있는 쪽에 메르시.
바스 정면 있어, 바스 정면.
겐지 2층에 있어요. 내려갔고 우리 루시우는 살짝 빼도 돼.
왼쪽으로 돈다, 왼쪽으로.
바스 옆에.
왼쪽에 바스티온.
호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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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구.
호그 뒤로 돌아, 호그 뒤로 돌아.
호그 뒤돌아요. 상대 라인 꺼내갖고 방벽 800. 이거 바스 빨리 잘라줘야 돼. 나이스 트레이서.
뭐야, 나 이거 뭐야. 잠깐만, 뒷판일 뭐야, 이거. 이거 에반데.
아
동시 처치.
괜찮아 괜찮아. 힐러들 다 높여서 잡아버려.
죽지 않아요.
나이스 나이스.
무다오지
그 뭐 중국 노래예요?
<laughs>
겐지 짤, 겐지 짤.
나이스 하나.
안 돼!
야 <laughs> 침착해 제발. 상대 한 번 두 명 붙었고 바스티온 아직도 있어요. 메르시 붙었고 호그 옆으로 왼쪽. 우리 자탄 있어요. 바스 2층에 자리 잡았고 재울 수 있어?
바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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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스 바꿨어.
오케이 바스 전 다. 나이스 바스 컷. 트레이서 먹을 거라고.
아,
아.
아까. 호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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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구.
호그 잡자. 루시는 이속.
호그 방 안에, 호그 방 안에 갇혔어.
궁 채워 궁 채워 궁 채워.
얘,
야 아프다 치산 놈아? 호그짤.
아, 겐지, 씨발년.
자 우리 두 번만 막으면 돼요 님들아. 두 번.
가버리네.
상대 나노겐지 조심하고. 오른쪽에 바스티온.
바스.
야 뽕겐지?
아우. 아.
진짜 미친놈, 저거.
아 뽕겐지한테 다 썰렸다.
자리야 뒤에, 자리야 뒤에 맥크리, 자리야 뒤에 맥.
엥?
아 이거 뺏겠다 이거.
나사?
Back back back. 다 쏟아부어버리네.
킬 금인 사람 손. 올림픽 한번 해보자. 나 킬 금이야.
올림픽? 침착해 침착해. 누가 킬금이라고?
루시우 킬 금.
침착해. 그럴 수도 있어. 아 바스 저거 상당히 거슬리네.
겐지 뒤로 돌아와. 겐지 2층, 겐지 3층.
궁 있어요?
지 갓나 새끼들.
우리 트레이가 지금 어그로 끄는 중.
바스 자고 일어났고.
바스 자고 일어나.
예, 애들 자리까지 오면 내려갈게요.
야, 잠깐 뒤에.
루시오 끌렸다. 호그 뒤에,
야, 뒤에
아,
호그 뒤에.
왔어.
호그, 호그. 뒤에 호그.
우리 두 명 잘렸고.
아, 바스 씨발.
와, 이거 저 죽어요. 이거 못 버텨.
아, 이거 바스 어떡하냐?
이거 겐지 한 명 꺼내야 될 것 같은데?
나 겐지 할 줄 몰라.
어, 큰일 났네?
할 줄 알긴 하는데. 해봐?
슬레이어 겐지가 있긴 한데.
해버려?
아니면 파라도 괜찮아.
어우.
바스가 안 죽어 지금.
보벼봐? 보벼봐? 어떡해? 보벼봐?
일단 보벼봐봐.
야, 저 바스 미친놈이야.
맞바스? 야, 미친놈아!
아, 이걸 끌려 또. 아, 짜증나. 살았다. 어차피 살았다.
아, 빼야겠다.
야, 바스, 바스. 야, 바스에 바스. 가자.
겐지 컷. 궁 있어 얘. 일단 줬어 저거. 아, 자리 잡자, 자리 잡자, 자리 잡자. 상대 바스 궁 있을 거야.
야, 궁을. 내가 궁을 바스한테만 쓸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면 이거 디바 꺼내도 되거든. 어, 방벽 녹는다! 미친! 튕겨내는데 계속 쏴! 저 궁 있거든요? 상대 저거 방벽 깨줘야지. 나도 궁을 써. 내가 먼저 깨져 상대보다. 이거 어쩔 수가 없다 이거.
아,
아, 짜증나. 왠지 짜증나. 조심해.
어디지?
잠깐만, 이거 비벼야 될 텐데 이거.
아, 영상 상대 비빌 수 있어.
비비자, 비비자. 라인 컷. 바스 오른쪽 2층에.
바스 짤!
호그 잡아야 돼. 호그 짤.
바스 살아났어, 바스 살아났어.
겐지 컷. 라인 있는 쪽에.
바스.
라인 개피. 라인 컷.
바스 안 살아났는데?
저기 있다, 아나, 저기 있다, 아나, 저기.
얘들 우리 충분히 막을만해. 괜찮아, 괜찮아. 바스는 어디 있다고요?
바스 다 죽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살아났어.
무슨? 아나 어디 갔냐? 그래, 저기 있네, 아나.
겐지 튕겨내기 빠졌어요. 우리 트레 죽었다.
아, 씨.
조심해.
아, 나 궁 채우고 있어, 궁 채우고.
바스 위에 있어, 바스 위에 있어, 바스 위에 있어, 바스 위에 있어.
우리 트레 궁인데?
망했어.
바스 2층에 있대.
아, 궁 채우고 있어, 궁 채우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바스 그 회전초밥 조심. 아직 안 올라간 것 같은데.
우리 두 명 잘렸다.
망치 막았고.
나이스, 망치 박았다.
라인 눕혔어 일단은. 아, 비트 못 받았다. 우리 팀에 잘렸고.
아,
바스 잡아야 돼 저거. 나이스 바스 컷. 메르시 찾아, 메르시 찾아.
라인 산다, 라인 산다, 라인 산다, 뒤에 라인 산다.
잡자. 라인 컷. 메르시 온다, 메르시 온다, 메르시 뒤에 붙어있다. 메르시 빠졌고. 나이스 나이스.
앙 30초.
우리 디바 궁 있다. 아니구나. 설렜잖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로드. 바스 개파인데 힐 받는 거 봐라.
저거 씨발 너프 한번 다 놔야 돼.
라인 방금 대표 깨졌어요. 바스 안 보이고. 바스 오른쪽 2층, 오른쪽 2층 바스.
바스컷! 바스컷!
아, 용검, 씨발.
최대한 버텨봐. 최대한 버텨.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상대 메르시 궁 썼어.
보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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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벼.
존나 보비고 있다, 존나 보비고 있다. 아, 씨발 해킹 개고바지.
잘해. 오늘은 여기까지.
바스티온 바꿨어 해킹으로.
라인 개피. 아, 해킹 진짜.
아, 잠깐만, 나 끌리면 안 되는데. 아, 큰일 났다. 보벼봐, 보벼봐.
뽑아야 돼, 뽑아야 돼, 뽑아야 돼. 상대 라인 컷. 하나씩 하나씩. 나이스 메르시 컷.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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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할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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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만해.
메르시 잘랐어, 메르시 잘랐다고.
nice nice nice. 할만해 얘들아.
우리 팀에 옴닉 있다. 잠깐만.
나이스 비트, 나이스 비트. 존나 비벼, 존나 비벼.
아나 컷.
아이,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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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아, 보비고 있어, 보비고 있어.
옴닉 있어. 우리 팀 옴닉 있다.
나 뜯겼다.
나이스!
와, 이겼다.
막았어, 막았어.
우리
오케이.
막았다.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옴닉 있어.
점수 0대 2. 공수 변경.
아, 상대 바스티온 개무섭다 진짜로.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나 메르시 하고 싶다.
메르시도 괜찮아요.
안 할래.
왜 물어본 거야? 아, 개빡치네. 호그 가자 그대로. 호그 있어야 될 것 같아.
야, 노래 틀지 마. 슬퍼지려고 해. 침착해.
내가 친 건데.
아, 그래요? 아, 죄송합니다. 빠른 사과 인정한다.
바스 있으면 겐지해야겠다.
야, 근데 방금 우리 팀에서 누가 마이크 부수려고 했던 것 같은데 실화야? 마이크를 소중히 여깁시다. 오케이. 아, 바스티온 너무 싫다. 바스 솜브라 같이 있으면 라인 자살하고 싶겠다.
귀찮네.
그냥 빼야겠다.
강한 용
뭐지 방금? 여러분
공격 시작까지
용사 여호와.
술 마셨어요?
넌 한때 전설이었지만
왜 그래?
이거 몰래 몰래.
껍질만 남은 여자일 뿐이지.
야, 우리 팀에 불경 읽을 줄 아는 사람. 맞대응 가자.
마하반야 바라밀다 신경마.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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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laughs> 여기까지.
개재밌네 이번 판. 가자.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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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보살.
누가 저런 미친 본적을 만들어낸 거야? 자본주의가.
가자 가자 가자.
존나 웃기네.
아, 역시 잘했다.
불도표 불도표. 가자 가자.
개꿀잼이다.
이거 안 보여 안 보여.
상대 겐지. 나이스 위도우. 쟤네 2층에 솔저 아나 같이 있어요. 방벽 깨줘. 한번 내릴게. 이것도 죽었고. 솔저 간다 솔저 간다. 솔저 반피.
아우, 걸렸어.
와, 미친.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가
힐 가능? 힐 가능? 방벽 깨졌어요.
불가능.
겐지 컷!
제대로 놀아보자.
여기 로드 숨어있다. 메르시님 뒤치기 조심. 언제 올지 몰라.
이도
우리 2층 갈게 그냥. 아, 2회 나왔다.
겐지 빼고 위도우.
야, 여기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필.
자리야 내려왔고.
자리야 개피.
자리야 짤 나이스 위도우.
자리야 컷. 상대 위도우 나왔어요.
나 궁 슬슬 차고 나이스 트레 나이스 트레.
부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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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메르시, 메르시.
2층 2층.
목표, 목표, 2층 목표.
컷 컷 컷.
일어나세요.
호그 반피.
나 잔다.
얘 힐 밴.
호그 개피. 왼쪽에 호그 개피.
호그포 나이스. 푹 빠졌다.
라인 컷. 아니, 아나 컷.
게이드. 나이스 호그컷. 나이스 나이스.
어느 세상이 들어 지지지지지지
우리 힐러들이 살짝 약반 것 같긴 한데 괜찮다.
잘 따라라
힐러 들?
아, 죄송합니다. 침착해
어미리 지지 너도
김어지 약 빨았어.
어.
소소소 그대와
이거 왜 이렇게 한가?
앙, 솔저피?
서로 다른 게임하고 있는 것 같아. 나 유로 트럭이냐?
<laughs>
모든 게 마음먹기 달렸어.
위험하면 내 방벽에 숨어요. 오케이, 오케이. 흥분하지 마, 흥분하지 마.
어떻게 행복한 삶인가요?
밤에 흥분하면 안 돼.
나이스.
나는 매일 학교 매는 버스.
아, 씨, 아파.
우리 메르시 숨 마셨나봐. 진짜로 너무 귀엽다. 인성 지렸다.
아이씨.
이거 신고감인데?
웃기네.
야, 상대 왜 안 나와? 아, 이런 말 하면 나오더라. 아, 잘못했어.
왼쪽, 왼쪽.
왼쪽에 쏠지 않아?
야, 여기 2층 막고 있어서 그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씨발, 마우스.
역시 사스가 우리 트레.
다 죽으면 안 돼.
대마도산 역시 인정합니다. 가자. 나이스 밀었어.
얼마?
오른쪽 밑에 아나. 도망가.
상대로도 그래 빠졌고. 우리 아나 잘렸다? 아, 미안하다. 로드 잘렸구나.
뭐야?
뭐야, 메르시 쓴 거야 상대팀?
우리 팀.
팀이야? 아, 한말 추억도 느리게 가네 이거.
나이스 컷!
나이스 나이스.
앙! 위메 컷?
나 한물에 저 혼자인데.
그거 봐.
오케이 오케이.
내가 살린 이유가 있어.
아니, 나 할 누가만 밀고 있어.
그거 봐. 내가 살린 이유가 있어. 로드.
송하나 컷?
나이스 성하나.
야, 저기 밑에 궁 썼어!
오! 위도궁, 위도궁. 아우, 아파.
아, 상대 자탄각젠다 2층에.
확인, 확인, 확인.
오지마 이 새끼들아.
메르시 피해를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메리필.
빅서기 빅서기 빅서기.
아나컷. 송하나 메르시, 송하나 메르시.
아, 마우스.
야, 여기 여기 후고.
호그, 호그 개피.
나이스.
호그 컷.
이제 앞에서 막자, 앞에서 막자. 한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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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물. 니뭐라. 아, 유로트럭 개재밌다.
존나 웃기네.
한 판 더 해야지. 아, 수고하셨어요.
음.
수고행.
이거 아무리 해봤자 파츠 이거 위도 거겠지?
어.
아, 이걸 메르시가? 이걸? 아, 나가자.
<laughs>
치사한 새끼들.